이천이십이 년 팔월 저출생과 인구 감소 위기 극복을 위해 종교계를 중심으로 결성된 저출생 국민운동본부가 보다 적극적인 활동을 위해 지난해 사단법인 행복한 출생, 든든한 미래를 출범했는데요.
한국교회 대표 연합기관인 한국교회 총연합 산하 서른다섯 개 주요 교단이 행복한 출생, 든든한 미래의 초저출생 극복을 위한 활동에 보다 적극적으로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한국교회 총연합 산하 서른다섯 개 교단이 초저출생 극복을 이끌 정책 제안과 국민인식 개선에 앞장서고 있는 행복한 출생 든든한 미래의 활동에 적극 동참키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십 일 열린 업무협약식은 한교총 임석웅 공동대표회장의 사회로 한교총 장종현 대표회장과 행복한 출생 든든한 미래 감경철 이사장이 인사말을 전했으며 한교총 오정호 대표회장이 기도했습니다. 한교총 장종현 대표회장은 저출생 위기가 국가적인 문제로 본격화하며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저출생 극복을 위한 행복한 출생 든든한 미래의 사역에 동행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와 영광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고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는 한국교회 전, 전체의 의지와 서로 협력하고 기도하고 서로 밀어주는 그런 에, 기회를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국가의 미래를 위한 저출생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한교총 산하 모든 교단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에 행복한 출생 든든한 미래 감경철 이사장은 한교총이 한국교회에 당면한 여러 과제들을 해결하는 데 앞장서 주셔서 감사하다며 특히 저출생 문제에 적극 관심을 갖고 협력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그야말로 자원봉사역으로 모든 예산까지도 우리 자립으로 예산을 집행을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한교총이 이렇게 도와주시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날 두 기관은 초저출생 극복을 위해 보다 더 적극적으로 나서는 한편 가시적 조치를 만들어내기 위한 활동에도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한국교회가 함께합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